염색했어요.
음, 저도요.
<laughs> 진짜 잘 됐다.
나는 익선동에 왔다.
은경이랑.
우린 사실 사귀는 것 같다. 재현아, 미안해.
근데 좋아. 옷집도 이렇게 있는 거 봐.
맞아. 여기 옷집 개 이쁜.
이쁜디. 진짜 좀 예쁘긴 하다. 청바지랑도 잘 어울릴.
크리스마스. 그게 갖고 싶으세요?
아니요, 저희 동생이 좋아해서.
동생 열한 살 아니에요?
네, 초사예요.
그거 처음 불인데 봤나봐요.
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 좀 흘렸다.
이렇게 은혜가 sweet하답니다.
좋아요, 저.
<laughs> 됐고, 여기거든. 야, 너 완전 햄스터 같이 나왔. 아, 뭐야. <laughs> 너무 밝아.